고르곤졸라 피자 이렇게 가는데 고르곤졸라 피자 이렇게 가요. 여기다 한 손에 꿀도 들고 이렇게 고르곤졸라 피자로 가다가 꿀을 실수로, 아, 저 이렇게 가진 않았어요. 근데 정말 안전하게 이렇게 슥슥슥슥슥슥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슥 갈라 했는데 갑자기 여기 있던 꿀을 생각지도 못한 거예요. 이걸 딱 하다가 꿀이 슥 이렇게 됐는데 아뿔싸 손님 머리에 꿀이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큰일 났다. 제발 제발. 그래서 일단 아, 정말 죄송합니다 이랬는데 그 순간 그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었어요. 왜냐면 제가 일을 오래 해봐서 그럴 때 정말 많이 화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무서우신 분들은 정말 무서운데 그때 그 순간 그때 단체 손님들이었는데 갑자기 완전 빵 터진 거예요. 머리에 꿀이 떨어지면서. 그래서 계속 죄송합니다 하고 있었는데 그게 엄청 빵 터지면서 뭔가 그 분이 아, 내가 9명을 웃겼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저를 용서해 줬습니다. 그래서 아, 다행이다. 다행이구나 했습니다.